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독후활동을 해야 돼서 오늘은 독후활동 적는 것을 내용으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독후활동 책은 노트르담의 꼽추입니다. 제가 펜이 아직 익숙치 않아서 좀 이상했을 수도 있는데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트르담의 꼽추 책의 내용과 작가, 관련 나라의 이야기를 한 방에 정리. 한번 넘어간다. 오늘은 노트르담의 꼽추를 읽고 독서 감상문을 써볼 거예요. 시작! 노트르담의 꼽추는 작가 빅토르 위고가 쓴 책이래요. 빅토르 위고 저기 책에 관련 책이 있는데 그걸 읽어보니까 정말 되게 멋진 작가더라고요. 노트르담의 꼽추 애니메이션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뭔가 뭐랄까 살짝 팔을 쭉 뻗은 꼽추가 정말 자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자, 이 빅토르 위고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풍성하게 자란 턱수염이 무척 섬세해 보여요. 그리고 빅토르 위고의 인상이 인상 깊어요. 여러분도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 살펴보셨나요? 그럼 내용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장인물은 꼽추, 카지모드, 집시 에스메랄다, 신부 클로드, 근위병대장 페비스, 페비스의 약혼녀 플레르, 귀들수녀가 있어요. 여기에는 간단하게 요약한 거기 때문에 플레르랑 귀들수녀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카지모드는 노트르담 대성당의 종지기로 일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성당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거리에서 춤을 추는 에스메랄다를 만나고 사랑에 빠져요. 하지만 페비스와 클로드도 에스메랄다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이럴 때 정말 막막하죠. 저는 아직 어린이라 잘 모르지만 어느 날 술에 취한 페비스가 에스메랄다의 집으로 가서 오던 시간을 가지는데 그 모습을 지켜보던 클로드는 질투가 나서 페비스를 칼로 찔러버린대요. 으이구, 나쁘다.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에스메랄다가 범인으로 몰리고 클로드는 사형까지 이르게 해요. 하지만 카지모드가 에스메랄다를 구하고 사형기간이 미뤄지지만 그날 카지모드는 너무나도 화가 나서 클로드를 성당 옥상에서 떨어뜨리고 에스메랄다의 무덤으로 가 에스메랄다의 시신을 끌어안다 그 또한 죽음을 맞이한답니다. 정말 슬픈 비극이네요.
위기의 순간에 에스메랄다를 구하고 끝까지 에스메랄다를 생각하는 콰지모도가 이 이모티콘처럼 감동이었어요. 클로드 같은 사랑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화가 나네요. 이모티콘처럼. 에스메랄다가 범인으로 몰리니까 저까지 억울했어요. 그리고 페비스를 칼로 찌른 클로드의 행동이 뭔가 너무 나빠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생각이, 느낌이 떠올렸고요. 여러분은 책을 읽고 어떤 생각과 느낌이 드나요? 저는요, 위기의 순간에 에스메랄다를 구하고 끝까지 에스메랄다를 생각하는 콰지모도가 감동이었어요. 클로드의 행동에 화가 나기도 했고요. 에스메랄다를 구하고 성당 옥상에서 여기는 성역이야 라고 하는 콰지모도의 모습이 멋졌답니다. 이 책을 읽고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저는 엔딩이 이렇게 되었으면 했어요. 콰지모도가 적극적으로 에스메랄다를 구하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에스메랄다가 진짜 범인일지 의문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시 범인을 조사해보기로 했어요. 조사 결과 클로드가 범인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에스메랄다는 풀려나요. 그리고 클로드는 벌을 받았답니다. 아, 이렇게 엔딩이 끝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참 아쉽네요. 이번에는 이 노트르담의 꼽추를 적은 작가 빅토르 위고에 대해 알아봅시다. 빅토르 위고는 프랑스의 작가예요. 프랑스, 제가 가고 싶어 하는 나라 중에 하나죠. 그는 나폴레옹 휘하의 군인이었던 아버지를 따라 어린 시절 이탈리아, 에스파냐 등으로 이사를 다녔대요. 근데 이것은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저는 여러 나라를 여행하는 게 꿈이거든요. 아버지가 나폴레옹의 군인이었다니 놀랍지 않나요? 위고는 어릴 적 친구였던 아델프 셰와 결혼한 뒤 첫 시집 오드로 주목을 받았대요. 그리고 희곡 크롬웰과 시집 동방시집으로 명성을 높였대요. 1848년에는 국회의원으로도 당선되었대요. 정말 많은 업적을 남긴 작가인 것 같지 않나요? 그는 저지섬에서 망명 생활을 하는 동안 레미제라블을 집필했어요. 그는 83세 때 93년을 집필하고 세상을 떠나셨답니다. 정말로 멋진 작가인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여기서 잠깐 레미제라블을 읽어보셨나요? 거기서 장발장이 은 그릇을 훔쳤는데 신부님이 장발장을 용서해 주셨잖아요. 신부님의 행동이 정말 감동이었어요, 저는.
봉주르 프랑스! 이번에는 프랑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여러분은 프랑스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관련된 위인들. 프랑스의 대표 건물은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이에요. 이 밖에도 노트르담 대성당과 베르사유 궁전 등이 있어요. 자, 한번 저의 생각과 느낌을 한번 살펴보시죠. 저는 루브르 박물관의 뾰족한 천장이 인상 깊고요. 에펠탑의 꼭대기에 한번 올라가고 싶었어요. 제가 가고 싶은 건축물 중에 하나거든요, 에펠탑이. 프랑스의 대표 위인은 루이 16세, 나폴레옹, 파브르예요. 유명한 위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적기가 힘들어서 이 세 명의 위인들만 적어봤답니다. 저의 생각과 느낌을 살펴볼까요? 루이 16세의 미소가 인상 깊어요, 저는. 그리고 말을 타고 있는 나폴레옹이 어디로 가는 건지 궁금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파브르의 표정이 뭔가 비장하지 않나요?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여기서 잠깐 프랑스 혁명에 조금 더 파헤쳐 볼까요? 빅토르 위고는 전쟁 영웅인 루이 나폴레옹을 처음에는 지지했지만 나폴레옹이 힘으로 왕이 되려고 하자 이를 반대하여 결국 망령길에 오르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정권을 잡으면서 프랑스 혁명은 끝이 나는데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계기를 살펴보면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가 왕과 왕비였을 때 루이 16세가 미국 독립전쟁을 돕다가 늘어난 빚을 갚기 위해 국민들에게 세금을 더 거두려고 했어요. 그래서 평민들이 잘못된 삼부회를 바로잡고자 국민의회를 만들었어요. 삼부회란 귀족, 왕, 평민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 같은 걸 말하는데, 그래서 루이 16세가 이런 국민의회를 무너뜨리려고 하자 성난 파리 시민들은 베르사유 궁전으로 몰려가 루이 16세와 마리 앙투아네트를 처형했대요. 우와, 이것도 비극인가요? 그 후로 프랑스는 한동안 안정을 찾지 못하다가 나폴레옹이 군대를 앞세워 정권을 차지하고 황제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루이 16세가 처형당하기 직전에 남긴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지금 이 눈물이 보이셨나요? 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프랑스인들이여, 나는 죄 없이 죽는다. 그러나 나를 죽게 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노라. 이 땅에 다시는 무고한 피가 흐르지 않기를 라고 하셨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이렇게 말할 그런 자격이 있나요?
자, 그럼 오늘은 노트르담의 꼽추를 읽고 독후활동을 해보았어요. 여러분도 한번 독후활동 해보시고 그럼 안녕!